오늘 우리 가운데도 이 큰 돌, 증거가, 그걸 보면서 증거 삼을 수 있는 것들, 오늘 이것이 기록이죠. 우리에게는 기록이에요. 기록하고 큰 돌을 가져다가 우리가 그 증거, 내가 하나님만을 섬기겠습니다 라고 하는 이 분명한 증거, 이것이 우리 가운데 요구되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가 감사 노트가 되기도 하고, 우리가 묵상 노트가 되기도 하고, 그래서 그 기록과 그 수첩이, 그 노트가 우리에게 증거가 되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은혜 받았다가도 우리가 금방 잊어버리잖아요. 그 은혜를 간직하기 위한 우리의 노력들, 이게 이제 큰 돌이죠. 사람마다 다르지만 우리가 어떤 분은 성경에 메모하기도 하고 하지만 적어도 하나님의 은혜를 오랫동안 간직하려고 잊지 않으려고 하는 우리의 수고. 그래서 사실은 우리의 간증이라는 게 참 중요한 거예요. 다른 사람들에게 내가 만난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그들에게 전하는 이 간증은요, 참 우리 가운데 큰 돌이 돼요. 네, 오늘 본문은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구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를 능히 섬기지 못할 것은, 어, 이렇게, 어, 여호수아가 이야기를 시작해요. 어, 듣기에 따라서는 이 백성들에게 굉장히 불쾌하게 또 어떻게 보면 언짢을 수 있는 이 말을 왜 여호수아가 이렇게 시작할까? 부정적으로 시작할까? 여호수아가 믿음의 사람이고 정탐했을 때 그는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말했던 사람인데 왜 이렇게 부정적으로 그가 이야기할까? 여호와를 능히 섬기지 못할 것은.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미 이 이방의 우상들을 지니고 있고 그들이 그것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시요 질투하신 하나님이시라. 이 하나님의 이 영광, 이 하나님의 영광과 그 찬양을 하나님께서 나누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혼합주의를 싫어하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받으셔야 될 그 영광과 예배, 섬김, 그 사랑, 이 찬양을 하나님께서 어느 누구와도 나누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이 결혼 관계로 이야기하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아내가 되고 하나님은 그의 남편이 되죠. 이 하나님의 아내와 이 남편의 관계 속에서 생각해 볼 때 이 부부라고 하는 것은 가장 배타적이면서 가장 독점적인 관계, 가장 배타적이면서 가장 독점적인 이런 관계가 부부 관계잖아요. 그런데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질투하신 하나님이라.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 돌려야 될 영광과 찬양과 그리고 섬김, 그 사랑, 그 높이심을 결코 다른 어떤 것과 공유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홀로 취하시는 분이세요. 그런데 이 우리가 혼합주의, 다른 어떤 우상들을 겸하여 섬기는 것을, 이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도 아니에요. 이건 하나님을 무시하는 거예요. 다른 우상들과 동일한 선상에서 하나님을 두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너희의 잘못과 죄들을 사하지 아니하실 것이라. 하나님은 이런 배타성을 요구한다. 하나님은 너희를 독점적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두시기를 원하신다. 만일 너희가 여호와를 버리고 이방신들을 섬기면 너에게 복을 내리신다 할지라도 돌이켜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시고 너희를 멸하시리라. 이 불행한 이야기는 실제가 되죠. 그들이 이 여호수아의 말을 우리가 분명히 마음에 새겼어야 되는데 이스라엘 역사 속에 이것이 결국 잊혀진 경고가 되는 것을 보게 돼요. 안타까운 이야기죠. 백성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아니니이다. 우리가 여호와를 섬기겠나이다 하는지라. 오늘 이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이 결단코 강한 이런 믿음이 요구되는 거죠. 타협적이고 안일한 마음으로는 참 어려운 이야기예요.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를 택하고 그를 섬기리라 하였으니, 여호와를 택하고 그를 섬기리라 하였으니 스스로 증인이 되었느니라.
우리가 증인이 되었나이다. 이 증인, 우리는 서로 간에 증인이 됨으로 공동체가 그거잖아요. 하나님을 섬기기로 하고 하나님만 우리가 영광을 돌리기로 한 이런 서로의 증인인 거예요. 공동체 안에서 언약의 공동체로서 이것에 어긋나거나 빗나간 자들을 책망하고 때로는 치리하고, 그래서 온전히 하나님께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을 택하는 이런 삶, 하나님을 택하고 그를 섬기는, 그분만 섬기는 이러한 삶으로 우리가 서로 회개하고 회개를 이야기하고 그리고 서로 다독이고 위로하고 권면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택하고 섬기게 하는 일에 우리가 서로 돌보고 또 이것을 우리가 힘써서 우리가 이 인도하는 거죠. 여호수아가 이르되 그러면 이제 너희 중에 있는 이방신들을 치워버리고 너희의 마음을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로 향하게 하라. 이방신들 너희가 숨긴 거 다 알고 있다. 이거 치워버려라. 그리고 너희의 마음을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로 향하라. 너희의 마음의 방향을 분명히 해라. 마음의 방향, 이게 중요하죠. 마음의 방향이 막 여기저기 우리가 나무 가지치듯이 그렇게 사방에 우리가 뻗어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의 마음을 오직 주께로만 향하는 것이죠. 백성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우리가 섬기고 그의 목소리를 우리가 청종하리라. 그분의 음성을 우리가 듣겠습니다. 예, 이 마음으로 듣는 거죠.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리로다. 귀로 듣는 게 아니라 마음을 기울여야 들을 수 있는 하나님의 음성. 여호수아가 세겜에서 이제 백성과 언약을 갱신하죠. 그리고 그들을 위하여 율법과 법도를 제정하였더라. 언약의 갱신을 이제 다시 합니다. 그리고 모든 말씀을 하나님의 율법책에 기록하고 큰 돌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소 곁에 있는 상수리 나무 아래에 세우고, 그래서 이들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제 언약을 갱신하고 증거를 삼아여 큰 돌을 가져다가, 오늘 우리 가운데도 이 큰 돌, 증거가, 그걸 보면서 증거 삼을 수 있는 것들, 오늘 그것이 기록이죠. 우리에게는 기록이에요. 기록하고 큰 돌을 가져다가 우리가 그 증거, 내가 하나님만을 섬기겠습니다 라고 하는 이 분명한 증거, 이것이 우리 가운데 요구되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가 감사 노트가 되기도 하고, 우리가 묵상 노트가 되기도 하고, 그래서 그 기록과 그 수첩이, 그 노트가 우리에게 증거가 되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은혜 받았다가도 우리가 금방 잊어버리잖아요. 그 은혜를 간직하기 위한 우리의 노력들, 이게 이제 큰 돌이죠. 사람마다 다르지만 우리가 어떤 분은 성경에 메모하기도 하고 하지만 적어도 하나님의 은혜를 오랫동안 간직하려고 잊지 않으려고 하는 우리의 수고. 그래서 사실은 우리의 간증이라는 게 참 중요한 거예요. 다른 사람들에게 내가 만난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그들에게 전하는 이 간증은요, 참 우리 가운데 큰 돌이 돼요. 여러분, 간증에 이런 기회들을 가지세요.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보라, 이 돌이 우리에게 증거가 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하신 모든 말씀을 이 돌이 들었음이니라. 그런즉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을 부인하지 못하도록 이 돌이 증거가 되리라. 이 돌이 증거가 되리라. 부인하지 않도록 우리를 마음을 붙잡아 줄 수 있는 이 성령, 우리 가운데 성령이 증인이고 증거죠. 오늘도 우리가 성령을 붙잡고 그 성령의 그 분명히 증거되심 속에서 우리를 책망하실 때 우리가 그것을 귀 기울이는, 성령의 책망에 귀 기울이고 우리의 마음이 성령을 떠나지 않도록 그분의 충만함에 우리가 다스림 받는 거 중요하죠. 백성을 보내어 각기 기업으로 돌아가게 하였더라. 아, 그리고 이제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백십 세에 죽게 됩니다. 어쩌면 이제 그는 이 애굽 시대에서 가나안 시대를 잇는 광야에서 이제 광야, 그 광야 가운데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는 광야 시대와 이 가나안 시대를 잇는 여호수아가 이제 죽게 되고 그리고 장사하게 되죠. 그래서 아, 이제 세대의 증인이었던 여호수아가 죽게 돼요. 그래서 이 광야 시대와 이 가나안 시대를 잇는 그가 죽게 되고, 또 그 말씀 다음에 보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일을 아는 자들이 사는 날 동안, 이 굉장한 뉘앙스가 있잖아요. 여호와를 섬겼더라. 이 증인들이 있을, 있는 이 삶의 공동체, 이 증인이 있는 공동체는 힘이 있어요. 오늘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내가 체험한 자들의 증인, 증인들이 있는 공동체는 이만큼 힘이 있어요. 우리 공동체 안에도 이런 많은 증인들이 있고 그 증인들의 증거들을 통해서 흔들리지 않는 공동체가 되는 그런 가정, 교회, 그게 정말 중요한 거죠. 요셉이 나옵니다. 이 요셉은 우리가 족장시대와 애굽시대를 잇는 산 증인이었죠. 세겜에 장사하였으니. 이것은 이제 베크시타를 야곱이 주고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자손에게서 산 밭이라. 그것이 요셉 자손의 기업이 되었더라. 요셉은 그가 화려한 인생을 살았던 애굽에서 묻히기보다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묻히기를 더 간절히 바랬던 그런 믿음의 사람이었어요. 오늘 우리가 믿음의 터에 우리의 삶이 마지막에 죽음 가운데 묻히기를, 우리의 믿음의 터에 우리가 묻히기를, 끝까지 하나님을 우리가 부인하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엘르아살, 그도 또 역시 여호수아와 함께 증인인데 그도 역시 이제 장사됩니다. 그래서 증인들이 하나 둘씩 이제 묻히게 되고, 그리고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게 되죠. 오늘 우리가 그 시대 속에서 얼마나 혼란이 있었는가 우리는 알죠. 우리가 우리의 다음 세대들도 우리의 증거와 증인된 입술을 통해서 그들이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가 그들에게 자꾸 하나, 우리가 만난 하나님, 또한 우리가 만난 하나님을 그들도 경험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는 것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다음 세대까지 우리의 믿음이 이어지기를 소망하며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귀한 인도하심 속에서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는 그런 언약의 갱신을 봅니다. 우리의 마음에 늘 언약 갱신의 심정으로 또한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한 증거와 증인으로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의 이 증인된 입술을 통하여서 다음 세대에 하나님의 이야기가 더 많이 전해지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다음 세대를 붙잡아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